그러니까 그거를 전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이해하기 어려워요.
음, 음,
그렇군요. 가부장이 존재하지 않았다. 이건 허상이다.
음, 음,
라고 말한 부분이 굉장히 좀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음. 여보세요? 네네. 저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좀 이따 하면 안 될까요? 네. 예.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읽기 산책입니다. 오늘은 사회학으로 세상 읽기 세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에게 한국 남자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곧 연말인데요. 연말에는 올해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되돌아보게 되잖아요. 2018년에 키워드로 알아본, 트위터 키워드로 알아본 이슈 분석 결과에 따르면 2018년도에는 1위가 미투, 2위가 페미니즘, 그리고 2019년에는 9위가 김지영, 10위가 페미니즘. 올해 같은 경우에도 성범죄와 관련된 이슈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정준영 몰카 사건이라든지 N번방 이런 사건들이 굉장히 우리의 사회에 큰 이슈가 되곤 했는데요. 그런데 이런 이슈가 생길 때 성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의견의 차이들을 좀 보이더라고요. 저도 사실 아들하고 많은 이야기들을 하는 편인데 다른 이제 정치 이슈나 사회 이슈에 대해서는 의견이 많이 통하게 되는 그런 편인데 이 페미니즘에 관련된 부분만 나오면은 사실 의견이 많이 갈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에는 한국 남성을 돌아본 남성이 쓴 한국 남성성의 고착이라는 제목이 눈에 띄어서 굉장히 재미있게 봤고요. 그리고 굉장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토론할 거리가 상당히 많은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져서 추천을 했습니다. 이 지은이 최태섭은 1984년생이에요. 성공회대 신문방송학하고 사회학을 복수 전공했고, 그리고 같은 대학에서 사회학 박사 과정을 또 이수를 했어요. 그리고 지은 책으로는 열정이 어떻게 노동이 되는가, 또 잉여사회, 우파들의 불만, 이런 책들을 많이 썼어요. 이 책으로만 봐도 이분이 관심이 상당히 청춘 또는 정치, 문화 이런 쪽에 관심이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런 젠더 문제나 노동의 문제, 정치의 문제, 문화의 문제들을 많이 관심을 가지고 글을 쓰고 있는 사회 비평가이자 사회학 연구자입니다.
오늘 토론할 한국 남자, 이 책은 식민 지배부터 전쟁, 압축적 근대화, 이 한국의 역사와 함께 한국 남성성의 역사와 현실에 대해서 분석하는 책입니다. 저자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가부장, 남성성은 존재하지 않았다고 해요. 이 책에서 말하는 것처럼 남성성은 실제로는 생계 부양자로서의 남성성, 즉 이제 한 가장이 모든 가족을 다 먹여
음, 음,
먹여 살렸죠.
살렸다라는 의미에서의 남성성이라고 하는 것은 산업화 이후에는 남성들의 그 고용 형태가 하향으로 이동했고, 그리고 이제 여성들의 경제 활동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남자 혼자 집안을 다 먹여 살린 가구는 극히 적었다라고 하는 게 이 저자의 이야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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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네.
자, 이 책 어떻게 읽으셨나요?
네. 음. 저는 실제로 가부장이 존재하지 않았다.
음, 음, 음,
이건 허상이다. 라고 말한 부분이 굉장히 좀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음,
왜냐하면 제 주변에 장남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그 장남들을 이렇게 보면은 집안에 어떠한 그 책임져야 된다. 이러한 심적 부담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생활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가부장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성들에게도 뭐 교육을 받는다던가 인격적인 측면에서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좀 놀라운 것이 이제 여성인 저로서는 한 번도 상상해보지 않았던 이 군입대 문제 있죠. 이 군입대
<laughs>
음,
문제가 한국에서 태어난 모든 남성들, 청소년, 그다음에 성인, 뭐 그다음에 제대한 사람, 모든 남성들에게 굉장한 심적 부담이 되고 있구나.
음,
음,
이런 사실을 제가 다시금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음. 오히려 거꾸로 그런 거를 인식하는 계기가 됐군요. 네,
네.
음.
네. 제이는 어떠셨어요? 하루.
저는 이제 책을 읽으면서 인류의 역사가 그 남성성의 역사와 일맥상통하게 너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게 그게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음, 음, 음,
그리고 현재 20대 청년들의 이런 생각이 대를 이어온 이런 가부장적인 생각이 그런 생각의 연장성산에 지금도 있다라는 게 또 사실 좀 놀라웠고 책을 읽으면서 그 불과 15년 전에 그러니까 2005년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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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호주제가 폐지되었다고 나오는데 만약에 이 호주제가 지금도 있었다고 한다면 아버지가 사망을 하고 나면은 뭐 어떤 이유하고 불문하지 않고 갓난 아이라도 그 어머니의 보호자가 되는 호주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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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호주가 되죠. 그렇죠.
음, 음,
맞아요.
된다는 이 제도가 2005년도에 폐지가 됐다는
예. 예.
음,
사실
음.
음,
좀 참 어이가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놀라웠죠. 그 부분이.
네네네.
네.
사실 이제 제가 이 책을 읽은 계기가 되기도 했는데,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아들이랑 오히려 딸보다 더 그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네.
음,
이제 책이나 영화 본 이야기도 많이 했는데,
그쵸.
음,
사실 작년에 82년생 김지영이 엄청 인기였잖아요.
그러게요.
그랬는데 그 이제 영화를 우리 남편이 보고 와서 아들한테 좀 봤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네. 네.
아, 남편이 그렇게 말을 했어요?
네, 남편이 제일 먼저 봤어요.
예.
저도 안 봤는데 보고 예, 아들한테 나는 딸보다는 아들이 봤으면 좋겠다, 이 영화는 이렇게
<laughs> 빠르시네. 어.
예, 아.
얘기했는데 그 영화를 보지도 않고 우리 아들이 아, 그거 별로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 봤는데?
음.
안 봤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충격이었고, 그래서 이제 그거 뭐 그 옛날 얘기죠.
음. 음.
지금은 뭐 안 그래요. 뭐 이런 식으로 책도 안 보고
안타깝네.
음.
영화도 안 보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지금도 여성과 남성의 임금의 격차가 크다 이렇게 얘기를
음.
그쵸.
했더니 이 책에 있는 20대 청년들 저하고 똑같이
예.
그거는 뭐 연령이라든지 뭐 그 여러 가지
경력,
어.
변수들, 근속연수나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하고 봐야 되는 거죠.
능력.
그렇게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책에서 저자는 그 얘기를 하거든요. 다양한 그런 변인들을 다 감안하고서도 그 임금의 격차가 성별로 인해서 기인하는 경우가 반 이상이 된다.
네. 음. 네.
반 이상이 넘죠.
네, 여기서 그런 얘기를 260쪽에서 절반가량은 임금 받는 사람 성별에 의해서 좌우되고 있다.
어. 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 책에서는 막연하게 20대 청년들이 이렇게 하는 이야기들을 당사자인 청년이 그걸 분석해서 썼다 라는 측면에서 저는 책이 참 좋았고요.
음. 음. 네.
작년에 그래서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그 남편이나 주변 사람들이 어떤 젠더 의식은 82년생 김지영의 책이나 영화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반응했는지를 보면 안다.
음. 음. 음.
그게
<laughs> 되게
네.
바로미터가 될 수 있다.
흥미진진하네요.
예, 그런
아.
맞아요.
우스갯소리가 있었어요. 저희 친구들 사이에.
네. 네.
혹시 주변에 반응 있었나요? 책이나 영화에 대해서?
저희는 이 82년생 김지영이 나왔을 때 저희 리더스 클럽 독서 토론에서 이 책을 가지고 토론을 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공교롭게도 그 책의 토론을 진행을
음.
음, 음.
맡은 사람이 50대 중반의 독신 남성이었어요.
남성.
아.
<laughs> 기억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정말 이분이 이 책을 어떻게 접근을 할까
음, 음, 음,
네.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가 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음, 음, 음.
음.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요.
아.
<laughs> 어떻게?
책에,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책 진행을 준비하면서 제가 물어봤어요.
음.
이 책 어떻게 읽었냐 물어봤더니 저한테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어보는 거예요.
음, 음, 음.
이 책이 사실이야?
아. 아.
저한테 그렇게 물어봤어요.
아, 그럴 수 있죠.
어.
그러면 할 말 다 했죠?
그럴 수 있어요. 예, 예.
<laughs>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적으로 여성에게 부과되는 심적 부담이 컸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전혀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음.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이해하기 어려워요.
음.
음, 음,
그렇군요. 저도 남편이랑 영화를 보러 갔거든요.
음, 음,
근데 저희가 좀 늦게 갔어요.
음, 음,
늦게 막 허겁지겁 이제 갔는데
음.
좀 분위기가 좀 싸한 거예요. 그래도 이제 끝에 앉아가지고 이제 봤어요.
네. 음, 음.
그런데 30분 만에 영화가 끝나는 거예요. <laughs>
<laughs> 뭐예요, 그러면 그게 뭐예요?
뭐야? 잘못 들어갔구나.
아, 그때 영화관에서 여러 이렇게 상영관이 있었는데 끝나는 영화 상영관.
아, 다른 데를 갔구나.
그래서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원위치에서 보긴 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음,
<laughs> 근데 인기가 많았죠.
예, 아니, 남편은 혹시 그 영화를 보고 어떤 반응이 어땠나요?
네. 어, 거의 졸면서 봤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영화를 본 것만 해도 대단하신 거고 보통은 별로 이렇게 확 와닿지 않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도 느낀 건데
네.
실감하지 못하는 게 현실이에요.
그렇죠. 예, 우리 딸은 남 얘기 같지 않아.
음, 음.
이렇게 그러니까
음,
음,
여성들은 그게 20대든 30대든 40대든 우리 엄마 생각이 난다거나 아니면
음, 음,
음,
나한테도 닥쳐올 일 이렇게 생각하지만 20대 남자들은 보지도 않거나 대부분
음. 남자들은
음,
중년 남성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살았기 때문에 더 이해를 많이 하는
음, 음,
맞아.
그래서 이 영화가 여러 가지 파장을 많이 일으켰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 영화나 책을 그 좋다고 올린 연예인들한테도 막 테러가
음. 네,
공격이 받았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너무 재밌는 것은 그 영화가 좋다고 추천하는 남성 연예인이나 남성 정치인들은 전혀 공격하지 않고 여성들에게만 그게 달렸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 사회의 어떤 현상을 알아볼 수 있는 이런 부분이었고요.
네. 아, 음, 네.
그리고 이제 20대 여기 이 책에도 이제 소개되는 게 제일 억울해하는 게 바로 이게 징병제의 문제예요.
음, 네.
아,
자, 우리 셋의 공통점은 전부 다 아들을 두고 있고 아들이 다 군에 있거나 제대를 했다.
아들이 있다. 다 제대를 했거나
예, 예.
자, 이 징병제 문제에 대해서 어머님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할 말 많아요.
네, 이야기해 보세요.
아, 저는 이제 실은 일주일 전에 이제 아들을 군대 보내고 왔는데요.
네. 음, 음, 음,
음,
아, 굉장히 착잡한 마음이었어요.
음,
거기에 막 <laughs> 모인 많은 아들들을 보면서 꼭 저렇게 해야 되나.
음,
가고 싶은 사람만 가면 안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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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마음 너무 간절히 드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 징병제 문제가 과연 어떠한 우리나라의 실정에 이게 맞는 건지 또 이보다 더 좋은 대안은 없는지 하면서 징병제와 모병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음, 음,
이제 여기 표로 이렇게 제시가 될 텐데요.
음,
먼저 징병제의 장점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음,
징병제의 장점은 병력을 모집하는 것, 이 비용이 굉장히 적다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왜냐하면
그러니까 병역의 의무잖아요.
음, 음, 음,
의무복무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비용이 적고, 그 다음에 일정 규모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현재 병력이 한 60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반면에 이제 결정적인 단점으로서는요, 그 양질의 병력 자원을 확보하는데 불리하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왜냐하면은요, 일단 원치 않는 사람도 가요.
음,
그렇기 때문에 동기가 약한 거예요.
너도 나도 다 가요.
음,
그러면서 군대의 이 문화, 자유를 좀 억압하고 이렇게 상명하다라는 이 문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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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로 인해서 스트레스라던가 어떤 장애, 예,
맞아요. 관심병, <laughs> 관심병사.
음, 음,
이런 문제가 생기고요. 그다음에 의무 복무제가 일정 기간
엄청, 엄청 준비 엄청 많이 했네.
음,
끝나면은 이렇게 이게 또 전역을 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딱 이렇게 병장 정도 달려면은 이렇게 기술이라던가 어떤 전투력이라던가 이런 면에 숙달이 되는데 이게 끝나서 이제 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음,
음,
또 이제 다시 신병 또 이렇게 모집해가지고 또 훈련해가지고 이렇게 가다 그러다 보니까 전투력이라던가 숙련도요.
음. 또 해야 되고. 음,
그다음에 병영생활 역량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불리하다는 거예요.
음,
이 밖에도 우리나라는요 자유의지가 있잖아요.
음,
어떤 선택에 대해서 이런 자유 선택 의지가 박탈된다는 거.
음,
음,
음.
그리고 이것을 싫어하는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병역 기피 문제라던가 조직적인 병역 비리 문제라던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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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끊이질 않죠.
예, 이런 문제가 계속 생기는 것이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음.
조사를 해오셨네.
<laughs> 엄청, 조사 엄청 많이 했어.
예, 반면에 <laughs>
반면에,
이제 모병제의 이제
모병제.
음, 음,
장점은 아까 그 징병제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음,
음.
양질의 병력 자원 확보하는 데 굉장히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가고 싶은 사람은 가니까.
음.
예, 숙련도라던가
음, 음, 음,
능력 있는 사람.
전투력이라던가 병역 역량이라던가 이런 면에서 굉장히 유리하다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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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일단 이 모병제에서는요, 일정 기간을 근무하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떤 훈련이라던가
네.
음, 음,
유지비용 그리고 선발된 소수 인원을 훈련하잖아요. 유지하니까
음, 소수인원.
음, 음, 음,
훈련이라던가 유지 비용에 있어서 볼 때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경제적으로 이득이래요.
음,
아, 근데 문제가
예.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뭐예요, 모병제는?
네.
음,
그런데 이제 여기는 자원에 의해서 뭐 모집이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초기에 모집 비용이 좀 많이 들어요.
아,
비용.
그리고 이
결국엔
비용상의 문제.
사병들의
돈이네.
음, 음, 음,
어떠한 그 연차가 올라감에 따른 어떤 월급이 또 이렇게 늘어나야 되잖아요.
월급제.
아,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비용 문제를 가장 먼저 이렇게 꼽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군수가 지금보다는 아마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쵸.
예.
음.
네.
그 저도 얼마 전에 그, 뭐, 아,
아직 안 했어. 이와 같이
너무 조사를 많이 해가지고,
준비를 참 많이.
아, 이게
아, 좀 더
아, 좀 조금만 더
핵심이더라고.
들어봐. 더 들어봐.
줄여서 해. 네, 해봐, 해봐.
이 각 제도에 이렇게 장단점이 있는데요.
어. <laughs> 아직 안 끝났어.
예, 종합적으로 제도에 장단점이 존재하는데요.
다 봤을 음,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모병제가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더 유리하다는 의견이 대세입니다.
음, 음, 음,
음.
실제로 이 현대 군대는 과학화되어 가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 60만 인력이 모두 필요한 건 아니라고 하고요.
음,
또 요즘 같은 인구 절벽의 시대에서는 병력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도 모병제 논의가 더 활발히 이루어져야 된다고
음.
음.
생각을 합니다.
네, 역시 <laughs> 아들 둘을 군대에 보내시더니 <laughs> 둘이 다가 있어가지고 연구를 많이 했어.
와, 박수 한번 쳐줘. 아들 둘을 지기 군대에 가 있잖아요. 아들 둘이 <laughs> 연구를 많이 했어.
근데
네.
지금 같은 이제 징병제가 이제 1950년대 제가 기억하고는 그 당시에 남북 간의 상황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의해서 필요로 만들어진 시스템인데, 그 제도가 60년, 70년 넘게 이렇게 가져온 것 자체가 변하지 않고 그거 자체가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같이 빨리 변화한 시대에 특히 이 세대, 그러니까 젊은 애들의 다양성, 그러니까 뭐 성의 다양성에서부터 시작해서 정신적 그런 마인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화된 세대들인데, 그런 세대들을 이 군대라는 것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획일적인 시스템에 들어가게 되면 과거와는 다르게 많은 문제가 야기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도 지금 우리가 이 책 이런 징병제 얘기를 하면서 TV를 딱 틀었는데 그 모병제 그 토론하는 걸 봤어요.
음, 아,
봤는데 거기서도 얘기하고 인터넷에서도 딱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모병처럼 이게 군 하사 이렇게 오랫동안 하려고 했던 사람이 결국은 제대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현재 있는 군의 조직 문화 시스템 이게 문제가 많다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나와서도 그래서 그 군을 바라보는 시선이 그러니까 이 군의 반감을 갖는 이유는 이런 폐쇄적인 시스템이라든지 강압적인 조직
음, 음,
음, 음,
문화가 많기 때문에 이런 어떤 조직의 문제를 먼저 해소를 하려고 해야지
음, 음,
그쵸.
이거를 여자도 군대를 가야 되네 뭐 이런 남자 여성 성대결로 가서는 안
어.
네.
된다는 거죠.
그걸로 보기에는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 문제를 왜 달을 가리키면 달을 봐야 되는 손가락을 보면서 그 옆에 주위의
음, 음, 음,
음,
것들이 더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도 저희 아들이 이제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군을 입대를 했고 전역을 했어요.
계속 예, 음, 음, 음,
네.
근데 군대 입대할 때 이제 군 가산점 문제로 굉장히 논쟁 같은 논쟁을 얘기를
음, 음,
맞아요.
많이 했었고요.
네, 네.
음,
지금 현재도 저희 그 글로벌
음,
음, 네.
가수인 BTS 병역 문제가 뜨겁게 달아오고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논의가 많이 되고 있는데 문제는 청년들이 한창 때일 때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군에 가야 된다는 거.
음, 음,
네.
그게 가장 민감한 사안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지 이 논쟁이 뭐 여성 혐오, 남성
음,
음, 음,
혐오 이렇게 어느 한 걸로 연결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책의 저자가 말했던 남성성의 신화의 문제가
네.
음,
신화가 문제가 문제의 근본 원인으로 향한다기보다는 나보다는 더 약자인
음,
음,
여성을 혐오하는 것으로 여자들 왜 군대 안 가?
음,
뭐 이렇게 여성들을 혐오하는 것으로 빠지는 문제를 지적을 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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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예리한 지적이오고 그래서 저희가 그 선량한 차별주의자 토론을 했었잖아요.
음, 음,
거기에서처럼 우리 남성이나 여성이 다른 이성을 바라볼 때 선량한 차별주의자의 시선으로 보고 있지는 않은가,
음, 음,
네.
이거를 한 번 더 이렇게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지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아, 굉장히 많이 공감 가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갈수록 여성이라든지 그 사회적 약자를 향한 묻지마 범죄가 늘어나는 그 추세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2017년에 그 강남역 살인 사건의 경우에도 보면은 그 이제 강남역 인근 주점 종업원인 가해자가 그 화장실에서 숨어서 있다가 그 남자 6명은 그냥 이렇게 보내주고,
음, 음, 음,
그냥 돌려보내.
음,
예, 그리고 여성 한 사람만 자기하고 아무 관계도 없는데도 잔혹하게
여성만.
음,
살해했던 그런 살인 사건이 일어났죠.
네.
그래서 많은 여성들이 나도 여성이라는 이유로 죽을 수 있다.
음,
그런 거에 굉장히 많이 그 당황스러워하고 현실에 그 경악을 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여혐이라든지 또 남혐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음, 음,
저는 이런 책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들을 써서 책으로
음, 음,
음, 음,
냈으면 좋겠고, 이 책도
음,
음,
작년에 예스24에서 뉴스레터를 보냈는데 한남이라는 그 연상시키는 제목을 썼다가 많은 남자 회원들이 탈퇴를 하고 결국에는 예스24가 사과를 하는 일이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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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럼에도 그 이야기가 당사자의 이야기라고 하는 데에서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불편해도
음,
음,
사회의 이슈가 되는 이런 문제들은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이런 태도가 되게
음, 음,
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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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제 생각에는 먼저 20대 청년들에게 굉장한 심적 부담이 되는 이 징병 문제 조금
음. 네, 역시 우리 아들들. <laughs> 네,
<laughs> 아들들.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런 선에서 이제 또 부탁하고 싶은 게 우리가 이 남성들이 가지고 있는 이 가부장이라는 이데올로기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았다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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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이러한 이데올로기의 허상을 좀 알아차리고 이걸 좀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맞아요.
예, 예.
허상을 내려놓자.
남자들도 피곤해.
그렇죠.
남자들도 그 무게가 피곤해.
왜냐면, 예, 그런 상태에서 남성이든 여성이든 자기 삶은 내가 책임진다.
음, 음, 음,
그런 마음으로 의존하지 않고 남의 보호나 간섭받지 않고 자기 일을 스스로 처리할 수 있는 이런 주체적 능력을 키워나갔으면 합니다.
음, 음, 음,
아울러 현대 신자유주의적 노동의 성격은 신체적인 능력보다 소통의 능력을 핵심 능력이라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소통 능력을 키워서 서로 다른 점에 대해서 인정하고 이해한다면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리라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맞아요.
음.
아주 핵심이네요.
아우, 아주 예, 좋은 의견이었습니다.
네.
그 이제 제가 그 얼마 전에 또 영상을 하나 봤는데 그 건축가 유현준 선생님이 이렇게
네. 아,
음,
집 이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변하는가 뭐 이런 여러 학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아,
근데 거기서 저한테 딱 귀에 꽂히는 게 뭐냐면
네.
음, 음,
요즘에는 SNS 때문에 소통의 방법은 굉장히 다양해졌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그 SNS를 통해서 취향이나 생각이 같은 사람들끼리만 이야기를 하다
만 통한다.
아는, 예.
보니까 오히려 더 그 뭐랄까 메아리 효과라고 해서 똑같은 얘기를 하면은 아, 나랑 통하는 사람, 내 생각들이 대부분이 다 대세구나.
예.
그래서
네.
라고 착각을 하는 거.
오히려 증폭을 시킨다는, 그렇죠.
어.
음.
그래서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 더 증폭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다른 이런 책 같이 다른 생각을 가진 것일수록 더 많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음.
음.
이야기하고 소통하는 게 정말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런 좀 이야기하기 꺼려지는 주제들을 징병제제 문제나 뭐 이런 문제들을 <laughs> 더 많이 이야기를 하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징병제 문제, 그리고 또 이 한국 남자 가부장 문제, 여러 가지 문제. 오늘 좀 셌나요?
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laughs>
<laughs> 네, 사실 좀 이 사회과학 분야 같은 경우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음.
좀 불편한 진실을 이야기하는 그런 주제가 굉장히 많아요. 이제 네, 그렇지만 저는 꿋꿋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꿋꿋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어렵기도 하고 머리가 아프죠.
네. 머리 아파요.
예, 예, 머리 아파요.
<laughs> 책 읽으려면.
그런데 예, 이 책도 그 논란도 많았고, 그리고 이제 이 책에 대한 유튜브라든지 또 저자에 대한 나무위키를 보면 그 욕이 반 이상이 넘습니다, 사실.
어떡해요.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다 욕이에요.
네. 그런 여러분 댓글에 욕을 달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달아주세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근데도 중요한 것은 이런 당사자들 이야기가 좀 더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서로 더 이런 얘기들을 좀 공론화 시켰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맞아요.
네.
들어요.
그러니까 불편하지만 그래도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그 태도가 아까 제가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저희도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서 그 간격을 좁혀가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가 첫 번째로 다뤘던 선량한 차별주의자에서 우리도 누군가를 차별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음.
맞아요.
네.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다뤘던 팩트풀니스에서는 우리에게 비난 본능이 있다.
네.
예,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남성과 여성이 서로 좀 소통하고 서로를 좀 잘 알아보는, 그래서 큰 갈등과 상처를 좀 안 만들어내는 그런, 좀 안아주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안아주는 시간이 되었어요.
네.
더불어서 군에 있는 아들아, 엄마 달팽이 크림이 떨어졌다. <laughs> 보고 싶다. 언제 휴가 나오니? 네.
휴가 좀 내보내주세요.
<laughs> 연말 전에 나올 수 있겠지? 네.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엄마. <laughs>
<laughs> 아마 여기 댓글 달겠죠?
네, 댓글
네.
네네.
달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자, 오늘 토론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달과 육펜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다음 주에 만날까요?
다음 주에 만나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